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소중한 하루가 밝았습니다. 금일도 행복하고 알찬 하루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초심 다지면서 같이 한번 또 성장해 보시죠. 첫째 들어가 볼까요? 트럼프 가족 기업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나오는 트럼프 미디어 앤 테크놀로지 뿐만 아니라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DeFi 섹터를 지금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죠. 아무쪼록 트럼프 일가에서 비트코인 매입을 위해 4조 원 정도, 한 30억 달러 정도를 조달한다는 이 기사가 한 5월 말 정도, 5월 27일, 5월 28일께에 좀 나왔었었는데 한편으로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기도 했거든요. 왜냐하면 미국의 한 대통령이 어떻게 본인 이름을 딴 트럼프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라든지 본인의 아내 이름을 따서 만든 멜라니아 밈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아메리칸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채굴 회사도 만들었죠. 헛8과 함께 합작해서 만들었고 USD1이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도 지금 꾸준히 주조가 되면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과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트론 위에도 올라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걸 봤을 때는 어떻게 미국의 탄 대통령이 이렇게 암호화폐 본인의 코인을 만들고 직접적으로 투자하고 ETF를 운용하면서 사업을 영위할 수 있지? 정치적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좀 question mark도 좀 찍혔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게 지금 이틀 전 기사거든요. 트럼프가 대규모 비트코인을 살 수 있게끔 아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승인을 해버렸네요. 이 말은 즉슨 뭘까요? 그 기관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물꼬가 트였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고 이해 충돌에 대한 우려가 있을지언정 그 금융 엘리트 세력들이 점점 판 자체를 돈 넣고 돈 먹기 하기 좋은 경기장으로 만드는 과정, 그들끼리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또한 얼마 전 기사, 한 6월 초에 나왔던 기사만 미뤄보더라도 트럼프가 이끌고 있는 소셜미디어죠. 이 트루스 소셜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공식 신청하면서 또 3조 원 운용이 본격화되고 있었다. 지금 현재 도널드 트럼프 움직임 자체가 암호화폐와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고 친화적이고 공격적으로 매집하고 있다는 것 또한 우리는 반드시 직감하고 느끼면서 그들의 행동에 벤치마킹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꼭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까지 전쟁이다, 관세다, 트럼프랑 머스크랑 싸운다, 여러 가지 거시경제 불확실성은 너무나 확대되고 미디어 자체도 네거티브한 부분이 많이 연출되다 보니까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멘탈 잡기가 좀 힘들었죠. 아마 빠져나가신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움직임만 미루어 보더라도 그들의 4조 원 정도의 조달 계획을 SEC에서 승인할 뿐만 아니라 Made in USA, 미국산 코인에 대한 ETF 인덱스를 만들기 위해 크립토닷컴과 손잡고 또한 트럼프 미디어 기업을 통해서 현물 ETF를 본격적으로 운용하고 있다라는 걸 미루어 본다면 아, 정말 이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을 키우려고 작정을 했구나라는 걸 인지하고 알므로써 투자를 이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최근에 이 마이클 셀러 트위터를 봤을 때 다시 한번 주황색 점을 찍었거든요. 주황색, 비트코인을 상징하는 컬러고요. 이 주황색은 구매, purchases, 구매를 의미한다. 꾸준하게 가격이 오르던 내리던 횡보하던 간에 상관없이 그들은 점을 꾸준하게 찍죠. DCA죠. 분할 매수를 통해서 수량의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라는 거. 역시나 그들이 이틀 전에 10,000개가 조금 넘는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을 하면서 이제 조만간 60만 개의 달성을 하겠네요. 59만 2,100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정말 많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 과연 이들의 평단은 얼마일까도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낮지 않아서 놀라우시죠? 10만 달러가 넘는 이 금액이 바로 그 스트래티지의 평단가라는 거. 그들은 이 가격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매입하고 있다라는 거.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가격 퍼포먼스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누적 수익률을 미루어 보았을 때는 거의 20% 정도의 육박한 수익률을 달성했다라고 합니다. 참고적으로 봐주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들이 꾸준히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을 쓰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트래티지의 주가 1년을 딱 비교했을 때는 모든 대형 기술주, 빅 테크 회사들을 모두 압도하고 있거든요. 뭐 테슬라라든지 메타, 페이스북, 금, 엔비디아, 아마존, QQQ, S&P 500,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등 심지어 비트코인까지도 MSTR이 완전히 상대도 안 될 정도의 1년 수익률을 거뒀다라는 것이죠. 126% 이렇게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메타플래닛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나스닥 상장사들, 기관에서 비트코인을 매집하는 그 전략, strategy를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 그들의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어떻게 스트래티지라는 한 회사가 갑자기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그런 CRM 관련 플랫폼만 하다가 비트코인 재무 전략을 편입해서 이렇게 많은 비트코인, 거의 60만 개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모을 수 있었을까? 우리 너무나 많이 공부했지만 한 번 더 복습할게요.
블랙록과 뱅가드, 뱅가드가 최대 주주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모건 스탠리, 이미 월가의 금융 세력들이 스트래티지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공격적으로 매입하고 있더라. 심지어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또한 작년, 재작년서부터 코인베이스의 주식, 스트래티지의 주식을 모아가고 있더라. 글로벌적인 FOMO의 시기 이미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들이 지속적으로 연출시키고 있습니다. 그대로 나오고 있죠. 전세계 상장사들, 이것도 이틀 전에 나온 기사인데요. 지난주만 하더라도 11억 달러가 넘는 비트코인을 매집했다. 현재 on-chain 지표를 미뤄보잖아요. 비트코인 한 개 미만 가지고 있는 short-term holder들은 물량이 빠지고 있어요. 즉 개인들은 시장을 빠져나가요. 지금 누가 투자해? 지금 전쟁 났잖아. 중동에 대한 전쟁 리스크 너무 크다는데, 국제유가가 최근에 튀면서 연준이 금리 인하 미뤄질 수도 있다는데 이러다 경기 침체 오면 어떡하려고 투자 안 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하지만 그 기관들, 다시 한번 on-chain 지표를 봤을 때 long-term holder들, 비트코인 10,000개 이상 가지고 있는 그 지갑의 수는 현저히 늘어나고 있다는 그래프를 미루어 본다면 지금은 시즌 종료라고 하기엔 그들의 말과 행동이 다르다라는 것. 왜 그들이 알트코인 현물 ETF를 준비하고 제미니, 크라켄, 리플과 같은 많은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회사들의 IPO가 준비되어지고 있는지, 그들은 하락장에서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지 않습니다. 6월 초 기준의 기사만 미루어 보더라도 이미 나스닥의 상장사가 비트코인 80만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 비트코인이 2100만 개로 수량이 제한되어 있죠. 공급량이 2100만 개 중에 80만 개면 약 4%에 달하는 물량을 이미 스트래티지, 메타플래닛, 리믹스 포인트와 같은 그런 나스닥 상장사 기관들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시드가 적을지언정 한 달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적금 들듯이 들어가자. 부담 없이 천천히 모아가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 또 트럼프 일가와도 연관성을 가지고 있죠. 그 전략 고문으로서, 자문위원회로서 트럼프의 차남이죠. 에릭 트럼프를 영입했었다. 그때 당시에 갑자기 이 소식이 뜨자마자 이 메타플래닛의 주가가 거의 20% 육박하게 급등했었거든요. 일본이라는 국가와 미국이라는 국가, 늘 그들의 계략으로서 시장을 컨트롤해 왔죠. 특히나 일본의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의 그 이슈로 인해서 늘 그들은 대중들을 시험대에 오르게 하면서 양털깎이를 시전해 왔다라는 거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메타플래닛의 뒷배를 봤을 때 MMX, 영국 정부의 헤지펀드의 자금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요. 아메리칸 펀드 인베스코 등등 역시나 블랙록을 필두로 한 유대계 자본의 뿌리의 세력들의 돈 흘러들어가 있다라는 거, 결국 뿌리는 연동되어 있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임님, 근데 스트래티지랑 메타플래닛은 알겠는데 여기는 또 처음 보네요. 근데 여기도 돈이 좀 많은가 봐요. 비트코인을 꽤 많이 매입했네요. 뒷배를 한번 보고 갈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요. 리믹스 포인트 역시 도쿄 거래소, 일본에 상장되어 있는 한 회사고요. 에너지 관련 사업회사, 자동차 사업에 종사하는 일본 회사예요. 얼마 전에 비보파워 역시 나스닥에 상장된 에너지 솔루션 회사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요즘에 많은 에너지 관련 회사들이 암호화폐 쪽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는 트렌드 또한 알 수가 있는 모멘텀인데요. 리믹스 포인트의 뒷배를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일본의 금융 세력과 초기부터 리플에 직간접적으로 투자를 단행했던 뱅가드 그룹이 보이고 있죠. 그들의 뿌리는 커넥션, 연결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리믹스 포인트의 뒷배를 보더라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고래들 역시 2018년 이후 대규모로 이더리움을 아예 대놓고 매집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더리움이 1만 달러 이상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데요. 1만 달러면 얼마죠? 우리 XRP 1만 달러론 이런 거 많이 해봐가지고 1만 달러면 딱 알잖아요. 지금 환율 기준했을 때 한 1350만원 정도 될까요? 1300만원, 1400만원까지 이더리움이 갈 수가 있다고 지금 현재 한 300만원 중반대 후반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최소 3배에서 4배는 올릴 수 있다라는 건가? 하나의 전망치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본인만의 매도 기준선을 시뮬레이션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XRP로 기준 들어볼까요? 아, 나는 8,000원 넘으면 조금씩 팔래. 아니야, 나는 1만원 넘으면, 나는 15,000원 정도 넘으면 조금씩 팔아야겠다. 뭐 20%씩 30%씩 이렇게 나눠서 분할 매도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기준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우리가 뭐 암호화폐 투자할 때 최저점이 언제고 최고점이 언제 오고 얼마까지 오고 이런 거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사실 그렇다 보니까 strategy도 오르든 내리든 횡보하든 꾸준히 주황색 점을 찍으면서 수량에 집중해 온 거죠. 그만큼 매도에 대한 계획 역시 여러분들께서 나는 요 정도 금액을 좀 기준으로 잡아봐야겠다. 나는 뭐 XRP 1만원 이상 가면 천천히 팔지 뭐. 타임님 그럼 1만원 안 가면 어떡할 건데요? 안 가면 그만큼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만한 내공과 확신은 여러분들께서 키워주셔야 되는 여러분들의 몫이라는 거 꼭 알아주시고요. 어느 정도 본인이 만족하고 믿을 만한 그 기준을 잡자라는 거죠. 야, 1만원까지 올랐어? 그래, 내가 1,000원에 샀는데 그래 10배 정도 먹었으면 20, 30%씩 천천히 팔지 뭐. 그러면서도 만약에 1만원이 못 갔으면 아, 뭐 나는 XRP 워낙 중장기적으로 애초에 가져갈라 그랬고 뭐 1만원 넘어도 절반 정도밖에 팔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더 기다리지 뭐. 요런 식의 본인만의 믿음과 확신과 안정을 줄 수 있는 기준선 아마 각자마다 다르실 거예요. 꼭 정해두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네요. 또한 최근에 이더리움 고래들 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이 5월서부터 굉장히 집중적으로 모아왔고요. 영국의 아브락사스 캐피탈이라고 하는 자산운용사 역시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더리움을 모아왔었는데요. 사실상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가격은 지지부진하고 매크로 거시경제 환경은 매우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관들, 세력들, 금융 엘리트들은 줍줍하고 있더라. 또한 최근에 컨센시스를 대표하는 조셉 루빈이 자문위원회로 들어갔죠. 이 샤프링크 게이밍도 이더리움을 전략적으로 재무자산에 편입하고 있었는데요. 우리는 그들의 움직임 꾸준히 주시하면서 기관의 자금으로 끌어올리는 관심 없던 대중들을 현혹하는 그 시기까지, 광란의 시기라고 하죠. 그 시기를 여유롭게 기다릴 필요가 있다. 뭐 블랙록이든 아브락사스 캐피탈이든 ETF 고래뿐만 아니라 힌트를 또 제공해주는 한 사나이가 있죠. 어떻게 보면 올해 상반기 시장을 들었다 놨다 하는 그의 리딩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인물, 초반에 언급드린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이끌고 있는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역시 지금 현재 굉장히 막대한 양의 이더리움 현물을 직접적으로 투자하고 있다라는 거. 또한 트럼프 아들들 역시 이더리움을 투자를 권고한 바 있었죠. 왜 그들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렇게 진심으로 투자하고 있는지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역시나 XRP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어제 나왔던 기사고요. XRP 레저 원장의 활동이 급증하고 있다. 또한 역시 고래지갑의 수 100만 개 이상 가지고 있는 고래지갑 수 자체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기사에서 나오는 것처럼 현재 100만 개 이상의 XRP를 보유한 고래지갑 수가 한 2,700개가 조금 넘어간대요. 어떻게 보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거죠. 글로벌적인 시장에서 XRP 100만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지갑 수 자체가 3,000개도 안 된다? 오히려 매우 기회의 순간이라고 저는 아직까지도 생각을 하고요. 정말 넥스트 W가 어떤 코인이 되고 블록체인의 본질을 완전히 타파하는 코인, 어떤 친구가 될지 공부를 하면 할수록 확신이 더욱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또한 기사의 초반에 언급드린 것처럼 리플 원장에 대한 활동이 급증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왜냐면 그만한 호재거리가 최근에 너무나 많이 나왔죠. 두바이에서 XRP뿐만 아니라 RLUSD를 승인하고 인정하면서 부동산 토큰화의 거래를 리플로 하고 있다라는 거, 최근에 브릭스 국가를 대표하는 인도에서 석유 거래를 XRP로 하고 있다라는 거, 또한 각국의 법정화폐 스테이블 코인 역시 리플 원장으로 on-chain 되면서 거래가 일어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고 있다라는 거, 또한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드렸던 것처럼 히든로드를 인수함으로써 3조 달러의 시장 규모를 가져오게끔 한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최근 라스베이거스 행사에서 말한 것처럼 리플 네트워크가 swift 시장 규모 약 14%를 향후 5년 내에 가져올 수가 있는 포텐셜, 한 번 더 나가서 구겐하임 기억하시나요? 상업용 디지털 어음 tokenization을 리플 원장으로 하고 있다라는 최근 이 모멘텀만 미루어 보더라도 결과적인 이런 원장에 대한 활동 급증, 소각량이 엄청나게 크게 크게 올라가는 것 이미 따놓은 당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에 나오는 것처럼 그 구겐하임에서 찍어내는 DCP, 디지털 상업 어음 같은 경우는 미국 국채로 담보가 되고요. 이미 저명한 신용평가사로 잘 알려진 무디스로부터 prime 1 등급을 받은 고정수익 자산이라는 거, 그 구겐하임의 Treasury 서비스가 관리하는 DCP, 디지털 상업 어음 수표를 리플 원장에서 발행하고 있다라는 거, 이 또한 그냥 지나칠 이슈는 아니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고 싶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캐나다 퍼포스 인베스트먼트에서 XRP 현물 ETF를 상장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네요. 그 전에 올해 4월 말 정도 브라질에서 세계 최초 XRP 현물 ETF 출시가 승인이 됐었죠. 기관 투자에 대한 물꼬가 터졌었는데 이제는 캐나다에서도 XRP 현물 ETF가 승인되고 있네요. 현재 브라질에서 거래되는 XRP 현물 ETF에 대한 거래량 자체도 적지 않습니다. 꾸준히 기관의 유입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ETF 스토어의 수장이죠. 이 네이트 제라시 역시 XRP 현물 ETF, 솔라나 현물 ETF 블랙록에서 신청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확신하고 있는 그의 언급. 또한 XRP가 증권이 아니라고 하는 법적 불확실성 해소, 완전한 해소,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완전히 합의를 승인하는 움직임 기다리고 있고요. CME XRP 선물 출시 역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선물 거래량을 상회하고 있고 미국 이외 지역에서도 굉장히 크게 크게 활성화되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는 블랙록에서도 신청을 해서 SEC가 승인하는 시점 올해 안에 연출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XRP의 가격 모멘텀 지지부진한 느낌이 그래도 있어요. 조금 꿈틀꿈틀 되긴 하지만 3,000원 초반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2,000원 후반대든 3,000원 초반대든 여러분들의 목표 수량은 몇 개이신가요? 지금 몇 개의 XRP를 가지고 계시고 올해까지 몇 개의 XRP를 만들어 가실 건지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시면서 꾸준히 strategy의 전략처럼 DCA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하는 속담이 있죠. 작은 것들이라도 모으게 되면 결국엔 큰 것을 이룰 수가 있다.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보름에 한 번씩 사는 거 큰 의미가 없던데, 재미가 없던데, 감칠맛 나서 나는 DCA 나랑 안 맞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DCA의 힘을 알기 때문에 수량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 더 큰 수익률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권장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꾸준히 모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제 영상을 통해 전달드렸던 구독자 10만 기념 오프라인 행사 신청은 굉장히 빠르게 좀 마감이 됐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시간 만들 수 있도록 준비 잘 해서 여러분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에이플 회원님들 저녁 8시에 라이브 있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좋은 소통의 시간, 배움의 시간 만들어 놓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스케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